팬 여러분들께 인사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두산베어스 함덕주입니다.
이천십구 년도에 함덕주 선수의 공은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오늘 경기 어땠어요?
어, 오늘 선발 희관이 형이 너무 잘 던져줘서 뒤에서 이렇게 잘 준비할 수 있었던 것 같고, 네, 팬 여러분들이 끝까지 남아서 응원해 주셔가지고 더 좋은 결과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유희관 선수도 선발로 잘 던졌습니다만 또 뒤에 함덕 선수가 잘 막아줬기 때문에 예, 무실점으로 계속해서 득점만 하면 이기는 경기를 가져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함덕 선수가 이번 시즌 조금 지난 시즌에 비해서 더 좋아진 점이 있나요? 작년보다 주인공입니다. 아, 목소리 좋네요. 정수빈 선수가 이천십구 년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경기니까 오늘 첫 인터뷰였으니까 예, 인사 먼저.
어, 이렇게 생각보다 일찍 인터뷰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타석 들어서서 끝내기 안타 치고 너무 좋아하고 들어오는데 선수들이 좀 반응을 늦게 해줬어요. 당황스럽지 않았어요?
네, 저도 좀 당황스러웠어요. 저기 끝내기인데 끝내기 같지 않아가지고 네, 당황했습니다.
그쵸? 신나게 이렇게 뛰어갔다가 들어... 그래요. 알겠습니다. 자, 사인 담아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수빈 선수가 팬분들께 철웅 인형을 던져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 정수빈 선수에게 다시 한번 사랑의 박수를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케이비국민카드 플레이상 함께 하셨고요. 치어리더 은민, 치어리더 현숙, 아나운서 유창근이었습니다. 철웅이와 함께 수고하셨습니다. 응원단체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경기 이겼습니다. 또 네, 내일도 이길 수 있게 오셔서 함께 응원 많이.